안녕하세요, 루크플러스입니다. 오늘은 2월 2일 수요일 해외 직구 핫딜 정보 모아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22년이 밝았다고 말씀드린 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2월달로 접어들었습니다. 그리고 엊그저께 올려드릴 때 제가 운영하고 있는 다른 채널 루크플러스 채널 많은 구독 부탁드린다고 했는데 10명밖에 늘어나지 않았습니다. 이거 어떻게 된 건지. 아무튼간에 지금 보고 계시는 채널이 아니라 루크플러스 채널에 타스메니아 제가 저번주에 다녀온 여행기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중으로 첫 번째 영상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영상에 좋아요 눌러주시고 몇 번째 좋아요 남겨주셨는지 댓글 남겨주신 분에게 내일 치킨 싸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채널도 성장할 수 있도록 많은 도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인트로는 조금 색다르게 준비해봤습니다. 타스메니아 여행기에서 사용할 인트로 한번 보시고 오늘의 세일 정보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직구정보통 채널 처음이신 분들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해두시면 세일 정보 놓치지 않고 받아볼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루크플러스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모든 제품의 링크는 아래쪽 설명 부분 더보기란에서 찾아볼 수 있고 할인코드 마찬가지 전부 다 아래쪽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드리는 일부 링크, 제휴링크 또는 적립링크 포함되어 있을 수 있습니다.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의 해외직구 핫딜 정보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아래쪽 좋아요 받는 것으로 입장료 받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보여드릴 사이트 벨크라는 미국의 세일 전문 사이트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고 랄프로렌 폴로 제품들 다양한 제품들 저렴하게 구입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신규 고객 할인코드도 있기 때문에 할인코드 입력하시게 되면 추가 20% 세일 받아서 초특가의 제품들 만나볼 수 있고 한국 직접 배송은 불가능하기 때문에 미국 배송 대행지 통해서 미하 200불 넘지 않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붙지 않습니다. 현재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랄프로렌 폴로 플라넬 셔츠 같은 경우 60불 판매되고 있고 추가 20% 세일 받으시면 5만원대 구입 가능합니다. 사이즈도 다양하게 남아있기 때문에 이런 제품들 확인해보시면 되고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코듀로이 셔츠 같은 경우도 저렴한 금액 마찬가지 사이즈 다양하게 남아있고 이런 울로 만들어진 스웨터 같은 경우도 말도 안되는 금액 75불 판매되고 있고 마찬가지 추가 세일 적용받아서 구입이 가능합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트윌 자켓이라든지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snowflake 스웨터 같은 경우도 저렴한 금액 만나볼 수 있습니다. 성조기 그려져 있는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스웨터 같은 경우도 저렴한 금액 만나볼 수 있고 이 제품은 사이즈 전부 다 남아있습니다. 빠르게 확인해보시면 되고 랄프로렌 폴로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아직도 사이즈 있는 제품들 많기 때문에 저렴하게 여러가지 제품들 만나볼 수 있습니다. 사이즈가 많이 빠진 이런 제품 같은 경우는 24불이면 구입 가능하고 저렴한 제품들 많으니까 빠르게 확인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마이테레사 사이트 세일되는 제품들 추가 20% 세일 계속 진행되고 있고 설맞이 신상 제품 할인 코드는 곧 종료됩니다. 마지막 기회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오늘은 신상 제품들 그리고 세일되는 제품들까지 모았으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이테레사 사이트 같은 경우는 한국 직접 배송 가능하고 미아 150불 넘지 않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붙지 않습니다. 가격이 워낙 낮게 책정되어 있어서 가격 좋은 사이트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아크네 스튜디오 보여드리고 있는 스카프 여러가지 제품들 사이즈 들어와 있습니다. 아크네 스튜디오 보여드리고 있는 스카프 여러 색상의 제품도 현재 입고되어 있습니다. 세일되는 제품은 아니고 신상 제품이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보여드리고 있는 이 제품 105유로 정도 판매되고 있는데 특별한 세일 되지 않지만 14만원 저렴한 금액 만나볼 수 있습니다. 이런 제품들 확인해보시면 되고 보여드리고 있는 검정 색상 마찬가지 동일한 금액 판매되고 있고 보여드리고 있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울 제품이 아니고 알파카로 만들어진 제품인데 이미 많은 세일되고 있는 금액에서 추가 20% 세일돼서 저렴한 금액 만나볼 수 있습니다. 소재 자체가 다른 제품이어서 워낙 가격이 높은 제품인데 저렴한 금액에 판매되고 있고 호카오네오네 본디 7 같은 경우도 사이즈 현재 전부 다 신상으로 들어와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겠습니다. 129유로 판매되고 있는데 17만원 정도 만나볼 수 있고 호카오네오네 제품은 제가 데일리 슈즈로 굉장히 자주 신는 제품인데 편리한 거로는 정말 끝판왕인 것 같습니다. 트레킹 슈즈로도 좋고 데일리 슈즈로도 굉장히 좋은 제품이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호카오네오네 여러가지 신상 제품들 들어와 있습니다. 들어가서 확인해보시면 되고 나이키 보여드리고 있는 ACG 후디 같은 경우도 사이즈 전부 다 남아있는데 추가적인 20% 세일 받아서 40유로 54,000원 정도 구입 가능하니까 다른 제품 구입하시면서 같이 둘러보시면 되고 나이키 킬샷 제품 같은 경우도 5만원대 구입 가능해서 저렴하게 여러 사이즈 제품들 만나볼 수 있습니다. 세일 적용 가능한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굉장히 다양한 여러가지 제품들 저렴한 금액 만나볼 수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이테레사 사이트는 이전에 직구하는 영상도 올려드린 적 있습니다. 위쪽 카드 클릭하셔가지고 확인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컬티즘 사이트 설날 사이트 전체 20% 세일 아직도 진행되고 있습니다. 설날이 지나갔기 때문에 언제 종료돼도 이상하지 않은 세일이기 때문에 들어가서 둘러보시면 되고 한국 직접 배송 가능한 독일에 위치한 명품 편집샵입니다. 이 사이트 같은 경우 모든 금액이 유럽산 세금이 포함되어 있는 금액이기 때문에 장바구니에 담으시면 유럽산 세금 19% 자동으로 제외되고 그 금액에서 추가 20% 세일되는 거기 때문에 가격 좋습니다. 많은 분들 구입하시는 밀텍 M65 개파카 같은 경우 현재 보시면 사이즈 미디움 라지 사이즈 남아있고 21만 5천원에서 19% 유럽산 세금 빠지면 17만원 정도까지 가격 떨어지고 20% 추가 세일되기 때문에 14만원 정도 구입이 가능합니다. 밀텍 개파카 14만원 저렴한 금액 만나볼 수 있고 뉴발란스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새로운 색상의 제품들도 만나볼 수 있고 이스트로그 악틱 파카 마찬가지 저렴한 금액 판매되고 있습니다. 사이즈는 라지 사이즈밖에 남아있지 않은데 세일 받으시면 43만원까지 가격 떨어집니다. 초특가로 판매되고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그라미치 보여드리고 있는 후디라든지 팬시 알파인 패딩 같은 경우도 저렴한 금액에 만나볼 수 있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랄프로렌 폴로 벨트 같은 경우도 6만원 정도 판매되고 있는데 세일 받으시면 38,000원 정도까지 가격 떨어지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사이트 전체 세일이기 때문에 신상 제품들도 전부 다 세일 적용 가능합니다. 신상 제품들도 확인해보시면 되고, 세일되는 제품들도 다양하니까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도 확인해보시고 추가 세일 받아서 저렴한 금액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컬티즘 사이트로 이전에 직구하는 영상 올려드린 적 있습니다. 위쪽 카드 클릭하셔가지고 확인해보시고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아소스입니다. 아소스 새해맞이 30% 세일 오늘 중으로 종료됩니다. 영국 시간으로 오전 8시까지 세일 되기 때문에 오늘 오후 5시 정도에 세일 종료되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오늘은 나이키 제품들 위주로 찾아봤는데 보여드리고 있는 나이키 퓨츄라 모자 같은 경우도 30% 세일된 금액 만나볼 수 있습니다. 14파운드 정도 구입 가능하니까 대략 23,000원 정도 만나볼 수 있습니다. 확인해보시면 되고, 이 제품 실제로 보면 아주 무난하고 이쁜 제품입니다. 확인해보시면 되고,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카고 sweatpants 같은 경우도 이쁩니다. 미디움 사이즈 남아있고 30% 세일되고 있고, 요 색상 제품 같은 경우는 정상가에서 30% 세일 적용받아서 구입이 가능합니다. 나이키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굉장히 다양한 여러가지 제품들 만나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베스트셀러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많은 분들 구입하시는 제품들만 모여져 있기 때문에 인기 제품들 다양하게 포함되고 있고, 세일되는 제품 정상가 제품 상관없이 전부 다 30% 세일돼서 저렴한 금액 만나볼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 여성 제품들도 베스트셀러 페이지 확인해보시고 다양한 제품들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미국 제이크루 공식 홈페이지 이미 세일되고 있는 여러가지 제품들 최대 50%까지 추가 세일되고, 그리고 15% 할인코드 중복 적용되기 때문에 제품들 초특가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 한국 직접 배송은 불가능하기 때문에 미국 배송 대행지 통해서 200불 넘지 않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붙지 않고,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니트 하프 집업 제품이고 블랙워치 색상의 제품 저렴한 금액 판매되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45불 정도 판매되고 있는데 추가적인 30% 그리고 15% 세일 중복 적용되기 때문에 26불 정도면 구입이 가능합니다. 초특가에 이런 제품들 만나볼 수 있고, 이 제품뿐만 아니라 색상 변경해보면 다른 색상의 제품들도 굉장히 이쁘기 때문에 같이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블랙워치 보여드리고 있는 블레이저 미디움 색상 사이즈 판매되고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보여드리고 있는 캐시미어 스웨터 같은 경우도 128불 판매되고 있는데 50% 추가 세일되고 추가 15% 세일되면 50불대 이런 제품들 만나볼 수 있고, 보여드리고 있는 프리마로프트 패딩 같은 경우도 계속 소개를 해드린 제품인데 현재는 빨간 색상밖에 남아있지 않습니다. 확인해보시면 되고, 남성 제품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그리고 여성 제품들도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고 초특가 세일 판매되고 있으니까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슬램잼 이탈리아 위치한 편집샵이고, 이 사이트 현재 세일되는 제품들 최대 80%까지 세일 적용받아서 구입이 가능합니다.
저렴한 금액에 나이키 NRG 제품들 여러가지 만나볼 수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한국 직접 배송 가능한 사이트입니다. 그런데 이상하게 가끔씩 접속을 튕겨내는 경우 있기 때문에 만약에 접속 튕겨내면 다른 기기로 접속해보시거나 IP 우회하셔가지고 접속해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보여드리고 있는 나이키 NRG 반팔 티셔츠 3만원 정도 구입이 가능합니다. 30% 세일된 금액에 만나볼 수 있고, 사이즈 보시면 X small부터 2X 라지까지 사이즈 전부 다 남아있으니까 이런 제품들 확인해보시면 되고, 이 반팔 티셔츠는 이전에 리뷰해드린 영상도 있습니다. 아직도 여러가지 색상의 제품들 가지고 있고 잘 입는 제품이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나이키 NRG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양말 종류들도 저렴한 금액 만나볼 수 있습니다. 실제로 보면 이염되어 있는 게 아주 이쁘기 때문에 확인해보시면 되고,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bucket hat 같은 경우도 21,000원 정도면 구입이 가능합니다. 이 제품 아이들 구입해줬는데 아주 잘 착용을 하고 다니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굉장히 얇아서 여름철에도 시원하게 착용할 수 있는 제품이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보여드리고 있는 나이키 NRG 후디 같은 경우도 35% 세일된 금액 65,000원 정도면 구입이 가능합니다. 보시면은 사이즈 다양하게 남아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마찬가지 맨투맨 같은 경우도 60,000원 정도면 구입 가능해서 보시면은 사이즈 라지 사이즈 남아있으니까 마찬가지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나이키 NRG 반팔 티셔츠 프린트 되어 있는 이런 제품들 25,000원이면 구입 가능하고, 나이키 NRG 그리고 사카이 콜라보한 이런 자켓 같은 경우도 35만원 정도에 만나볼 수 있습니다. 헐무트랭 보여드리고 있는 후디 13만원 구입 가능하고, 보여드리고 있는 아페세 반팔 47,000원. 세일 적용 가능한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여러가지 나이키 제품이라든지 스톤아일랜드, 반스 등등의 제품들 만나볼 수 있으니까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가멘토리라는 미국에 위치한 편집샵이고, 현재 여러가지 제품들 설날 맞아서 세일 판매되고 있습니다. 최대 40%라고 적혀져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40%라고 적혀져 있는데 이 제품은 50% 정도 세일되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간에 여러가지 제품들 저렴하게 구입 가능하고 한국 직접 배송도 가능합니다. 직접 배송 비용 30불 정도 받고 있기 때문에 조금 비싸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제품 받아보시면 되고, 세일되는 제품들 확인해보시면 보여드리고 있는 르메르 반팔 티셔츠 87불이면 구입 가능합니다. 사이즈도 여러가지 남아있기 때문에 확인해보시면 되고, 보여드리고 있는 자네로브 조거 팬츠 79불 정도 구입 가능하고, 꼼데가르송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집업 후디 231불 정도 만나볼 수 있습니다. 뒤쪽에 굉장히 큰 하트 로고 그려져 있는 제품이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이 제품은 꼼데가르송 후디인데 201불 정도면 구입이 가능합니다. 확인해보시면 되고, 스톤아일랜드 보여드리고 있는 후디 같은 경우도 301불 정도 구입 가능하고 사이즈 여러가지 남아있습니다. 수비 청바지 같은 경우도 176불로 가격 좋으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남성 제품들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여러가지 제품들 저렴하게 구입 가능합니다. 이 사이트 같은 경우는 여러 세일되는 제품을 한 곳에 모아놓은 그런 사이트이기 때문에 미국이 아니라 유럽이라든지 다른 나라에서 제품 날라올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 구경해보시면 되고, 마찬가지 여성 제품들 다양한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으니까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독일 코스 공식 홈페이지, 현재 여러가지 정상가 제품들 15% 할인코드 나와 있습니다.
일단 아래쪽 링크 클릭하셨는데 한국 공식 홈페이지 또는 다른 나라 공식 홈페이지로 이동되는 경우 Shipping to 부분 클릭하신 다음에 Germany 그리고 English 부분 클릭하시면 독일 사이트 영어로 찾아볼 수 있고 15% 세일 정상가 제품에 적용되기 때문에 베스트셀러 가장 인기 있는 제품들 위주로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독일 배송대행지 통해서 제품 받아보시면 되고 전부 다 유로로 보여지고 있는데 미국 달러 150불 넘지 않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붙지 않습니다. 유로로는 133유로로 안전하게 130유로 넘지 않으면 관부가세 붙지 않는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울로 만들어진 스웨터 저렴한 금액 판매되고 있고 이런 puffer 자켓 15% 세일 가능합니다. 울로 만들어진 이런 코트 같은 경우도 사이즈 전부 다 채워져 있고 15% 세일 가능하고 남성 제품들 most popular 그러니까 베스트셀러 제품들만 모여져 있는 페이지입니다. 인기 있는 제품들 확인해 볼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여성 제품들 마찬가지 베스트셀러 페이지 드릴 테니까 정상가 이쁜 제품들 15% 세일 받아서 저렴한 금액에 구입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더 아웃렛, 명품 아울렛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고 네타포르테 미스터포터의 아울렛 매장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미 세일되는 제품들 여러가지 판매되고 있는데 현재 추가적인 40%까지 세일 적용받아서 구입이 가능합니다. 남성 제품들은 추가 40% 세일 적용되지 않지만 여성 제품들 확인해보시면 로저 비비의 제품부터 토템, 마주, 메종 마르젤라 다양한 제품들 저렴하게 구입 가능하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한국 직접 배송 가능하고 관부가세 전부 다 포함된 금액으로 결제되기 때문에 굉장히 수월하게 구입할 수 있는 사이트니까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제품들은 여러가지 테크 제품들, 기타 제품들, 세일되는 제품들 모아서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아마존 사이트에 보여드리고 있는 보스 QC45 제품이고 보스 헤드폰 중에서는 가장 최신 모델이고 가장 좋은 모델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원래 가격 329불에서 15% 세일된 279불 정도 구입이 가능합니다. 검정 색상 회색 동일한 금액 판매되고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한국 들어오실 때 200불 넘어가기 때문에 관부가세 부과됩니다. 참고하시고 둘러보시면 되고 그리고 뉴에그 사이트에 DJI 여러가지 드론 종류들 저렴한 금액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마빅 미니 제품 같은 경우 300불 정도 판매되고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보여드린 제품에도 DJI 여러가지 드론 종류들 많은 세일되고 있으니까 여러가지 원하시는 제품 있는지 들어가서 확인해보시면 되고 그리고 월마트 사이트에 오큘러스 퀘스트 2 제품 리퍼 제품인데 249불로 가격 더욱더 좋아져 있습니다. 원래는 299불 정도 판매됐었는데 훨씬 더 저렴한 금액에 판매되고 있고 요즘에 월마트 사이트 결제 잘 됩니다. 배송대행지로 잘 나가니까 참고하시고 둘러보시면 되고 그리고 이베이 사이트로 이동해서 여러가지 제품들 15% 세일되고 있는데 할인 코드는 아래쪽 설명 부분란에서 찾아볼 수 있고 세일되는 제품들 모아봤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소니 노이즈 캔슬링 헤드폰 요 제품 새 제품인데 99불에서 15% 세일되기 때문에 85불 정도면 구입이 가능합니다. 10만원 정도 이런 제품들 만나볼 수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소니 1000XM noise canceling 이어폰 같은 경우 이 제품은 15% 추가 세일은 되지 않지만 리퍼 제품 저렴한 금액 149불 판매되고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마샬 스톡웰 이 제품 새 제품인데 15% 세일 받아서 200불 안쪽으로 떨어집니다. 관부가세 피해서 구입 가능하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싱거미싱기 이 제품 리퍼 제품인데 129불에서 15% 추가 세일돼서 110불 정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챔피언 후디라든지 여러가지 제품도 15% 세일되는데 챔피언 공식 홈페이지에서 직접 판매를 하고 있는 제품들이기 때문에 믿을 수 있는 여러가지 제품들 저렴하게 구입 가능하고, 그리고 공구 종류들도 문의하신 분들 계셨는데 디월트 제품이라든지 다양한 파워 툴 15% 추가 세일 받아서 구입이 가능합니다. 15% 추가 세일 받을 수 있는 페이지 확인해 보시면 게이밍 관련된 제품이라든지 텔레비전, 컴퓨터, portable 오디오라든지 다양한 제품들 저렴하게 구입 가능하니까 카테고리별로 모아져 있습니다. 들어가서 원하시는 제품이 있는지 클릭하셔가지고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의 해외 직구 핫딜 정보는 여기까지 모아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정보가 좋은 정보가 되셨다면 아래쪽 좋아요 한 번씩 남겨주시면 감사하겠고, 그리고 영상 처음에도 소개시켜드렸지만 타스메니아 여행기 오늘 다른 채널에 올려드릴 예정이 있습니다. 그 영상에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내일 치킨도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국은 오늘 연휴 마지막으로 알고 있는데 연휴 마지막 잘 챙기시고 저는 내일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즐거운 하루 되시고 감사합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 아래쪽에 보이는 통 클릭하시면 구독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알람 설정해 놓으시면 더 빠른 직구 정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